안녕하세요, 야들멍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슈퍼마리오 3D월드 10번째 지역 10-3을 진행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이번 판은 컨셉이 밤에 유령을 상대하면서 진행하는 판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위로 올라갑시다. 자, 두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어떻게 생각해보면 판 자체가 엄청 짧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유령 3마리를 다 정리해 주셔야 다음 지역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자, 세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저는 초반에 자세를 잘못 잡아 유령 잡기 까다로웠습니다. 초반 위치 선정 잘 잡아주세요. 이제 편히 깨주시면 됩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